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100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3연성 포석을 들고 왔는데 3-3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밀어가서 붙여갑니다. 여기를 젖혀놓고 그냥 손을 빼버렸어요. 일단 단수 치고 빠져볼게요. 붙여끌기 하고요. 한 칸 정도로 받아두면 되겠죠. 지금 중앙 쪽을 밀고 나가는 자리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 우변 쪽이 빠져져 있어가지고 뛰어나가는 수가 강력하죠. 중앙 쪽으로 뛰어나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쪽으로 걸쳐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하변에 흑돌 한 점도 압박을 하면서 견제를 하는 거죠. 무난하게 두어 가겠습니다. 좌하귀 쪽 살려놓고요. 흑도 날일자 정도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받아준다면 저변에서 견제를 가면 되겠죠. 붙이면은 반발할 수도 있어서 붙이는 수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상귀 쪽을 굳혀가겠습니다. 하나 붙여놓고 빠질 때 다가가서 공격을 해야겠죠. 이거는 중앙으로 눌러갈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그냥 귀 쪽을 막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중앙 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한 칸을 뛰어가서 중앙 쪽을 공격을 가겠습니다. 흑돌을 공격을 하면서 좌변 쪽에 백 모양을 좀 갖춰가는 거고요. 지금은 때리는 것보다는 빠져놔야 여기 붙여서 끊어가는 수가 좀 남아있거든요. 당장에 끊으면 축에 걸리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놓고 중앙 쪽을 한 수 더 받아두겠습니다. 흑이 먼저 공격을 오게 되면은 여전히 좌변 쪽이 좀 몰릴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은 두텁게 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뒤쪽 막아두고 붙여가야겠죠. 호구를 쳐서 이거는 일단 중앙 쪽으로 뚫고 나가야 되는데요. 단수 하나 치고 연결을 하면 되겠죠. 계속해서 일단 뚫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귀 쪽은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살 수 있는 형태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빠져두면서 흑돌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압박하면서 좌하귀 쪽을 살리는 거죠. 계속해서 막아둡니다.
그쪽을 간다면은 백도 중앙을 막아서 이렇게 두면은 연결해서 살릴 수 있는 형태고요. 다음에 축으로 잡는 수도 좀 남아있죠. 상변을 먼저 가겠습니다. 이제는 귀 쪽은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미 중앙 쪽하고 연결해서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하나 지켜두고요. 왜냐면 여기 치중 들어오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받아주고, 여기를 지금 붙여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이 수가 가장 유력해 보이네요. 자, 단수 치고 한 점을 잡아둡니다. 물론 이렇게 두게 되면은 흑이 방어할 수는 있는데 우변 쪽으로 크게 당하는 형태거든요. 이거는 실리 손실이 크죠. 그냥 계속해서 밀어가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축으로 잡아둘 수 있는 형태고요. 당장에는 여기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축이기 때문에. 상변을 들어갑니다. 이수 같은 경우는 지금 들여다보고 한 칸을 뛰어나와서 공격을 할 수 있는 형태거든요. 백이 상변 쪽에서 빠져나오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흑이 많이 엷어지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까지도 뛰어나가고요.
자, 이어두고 자, 서서히 그냥 중앙 쪽에서 공격을 하겠습니다. 그 수 같은 경우는 글쎄요, 좀 악수로 봐야 되는데, 물론 중앙 쪽은 잡을 수 있지만 상변이 또 피해를 입는 상황이고 여기까지는 막아가고 싶네요. 중앙에 백돌도 연결이 되면서 그리고 좌변 쪽이 또 위험해지는 상황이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차단합니다. 끊고요. 자, 흑도 중앙 쪽을 받을 수밖에 없죠. 안 받으면 지금 두 점 끊어지기 때문에. 자, 그때 이제 이쪽을 밀어가지고 흑돌이 잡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중앙 쪽 뚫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쪽을 하나 받아야 되니까요.
하나, 둘, 셋.
그쪽을 타고 나오겠다는 뜻인데 일단 치받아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자, 밀어갑니다. 단수를 쳐서 싸우자고 할 수 있겠네요. 패를 하자고 할 수 있는데 일단 받아두겠습니다. 근데 그 수가 되게 좋은 수 같아요. 이거를 끊었으면 날일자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 먼저 젖히는 게 아주 좋은 수네요. 이건 할 수 없이 뻗을 수밖에 없겠네요. 왜냐면은 막았다가는 끊어지는 게 선수라. 후반전에 흑이 아주 정확한 수순을 두고 있습니다. 호구 친 다음에 쭉 뚫어버리게 되면은 백이 걸리는 형태 같아요. 이거 잡으러 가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여길 차단해요? 이걸 차단하는 거는 흑이 무리수 같은데요. 이쪽을 막아가게 되면 사실 흑이 그냥 호구를 쳐놓고 뚫었으면 살아있는 형태인데 이거는 좀 큰 실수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이제는 때려가더라도 먹여칠 수가 있고, 근데 하변 쪽 백이 약간 못 살아있기는 해요. 수상전의 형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일단은 돌려치기까지는 다 하고요.
한 9자 정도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자, 이 수도 지금 뭔가 자체적으로 살리는 걸 좀 연구를 해보겠다는 건데, 이쪽이 이어지는 게 선수가 되면 수가 맛이 나쁘기는 하죠. 자, 이쪽을 하나 지켜둘게요.
하나, 둘, 셋,
일단 잡으러 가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흑이 지금 한 7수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단수 하나 치고요.
승리를 축하합니다.
결국에는 지금 좌변 쪽이 다 잡혀버렸죠. 복귀를 한번 해보면은요, 초반에 사면성포석을 들고 나왔는데 일단 이쪽으로 막아간 다음에 뭐 날일자 정도 하나 두고 손 빼는 식으로 두어갈 수 있죠. 뭐 이런 곳을 붙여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실전에는 귀 쪽도 빼앗기고 하변도 가볍게 타개가 되는 형태라 가지고 확실히 백이 좋아 보이는데, 지금도 이런 식으로 받아두는 게 보통이고요. 실전처럼 받게 되면 나중에 붙이고 젖혀가는 게 꽤나 강력하죠. 좌상 쪽을 굳혀두고 여기에서는 빠져둬야죠. 빠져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씌워가가지고 뭐 이런 정도로 운영하는 게 보통인데, 실전처럼 두게 되면 백이 좌상귀가 굳어진 상태에서 전투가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백도 전투를 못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지금도 여기 젖혀 있는 거는 좀 작은 자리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이런 데를 붙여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지켜두는 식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고요. 왜냐면은 원래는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 백이 쪽 뛰어가거든요. 그랬을 때 흑이 다른 곳에 두면 여기 끊기는 수가 강력해요. 실전에는 이제 반발을 했는데 사실 이 장면에서 또 여기를 갔어야죠. 뭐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착실하게 집을 차지했어야 되는데 중앙 쪽을 두다 보니까 여기를 당해가지고 흑이 손실을 좀 크게 받고, 여기서 백이 이쪽을 지킨 수가요. 딴 데 두면은 여기 들여다보는 게 있어요. 여기 나가면은 끊고 찌르고 끊어버리면은 백이 잡히는 형태라서, 그러니까 백이 받아두는 건 좋은 자리인데 흑도 당연히 중앙 쪽을 나가야죠. 지금은 이렇게 살아둘 자리는 아니었고요. 우변 쪽에서도 집으로 크게 당하는 형태고, 지금도 여기를 들여다보면 안 되죠. 축에 걸리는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붙이고 빠지면은 뭐 이런 식으로 넘겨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놓고 젖혀가는 건 가능하죠. 이렇게 건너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두고 이을 때 붙여서 뭐 이런 정도의 활용은 가능한 형태인데, 실전 같은 경우는 중앙 쪽으로 뛰어나오면은 전체적으로 흑이 너무 엷어지는 상황이고 상변도 잡혀버려 가지고 손해를 크게 받고요. 결국에는 좌변 쪽도 백이 확실하게 살아있는 상황이고, 여기선 사실 그냥 뭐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 뭐 밀고 이렇게 잡아서 살려두는 게 보통인데, 이 날일자를 나왔기 때문에 반발을 한 건데, 근데 여기서 백도 뭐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밀어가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때려가면은 막아가지고 흑도 이렇게 빠져나올 거기는 한데 이렇게 두면은 근데 이거는 막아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막았다가는 세 점이 떨어지니까 실전처럼 둬야 된다는 건데, 근데 흑이 여기서 수순이 되게 좋았어요. 이걸 두면은 여기 씌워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러 가려고 했던 건데, 실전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사실 흑이 이쪽을 먼저 둔 다음에 찔러갔으면 살았어요. 여길 짚고 끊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5점을 잡을 수 있는 형태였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일단 중앙 쪽을 틀어막히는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를 차단하려고 해서 그래요. 차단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실전에 틀어막히고 나서 중앙 쪽을 백이 먼저 가버리니까 실질적으로 수상전의 형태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여기 둘 자리는 아니고 이쪽을 이제 붙인 다음에 백돌을 잡으러 가는 식으로 가야 돼요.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은 막아가고 먹여치고 이런 식의 이제 수상전이 된다고 봐야 되는데요. 근데 지금 백이 수가 너무 많죠. 이렇게 젖혀가게 되면 흑은 두 수밖에 안 되니까 실질적으로 이 돌을 잡으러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여기가 지금 돌이 너무 뭉쳐버려 가지고 다 잡히는 형태죠. 이렇게 해가지고 좌상 쪽에 흑 대마가 다 잡히면서 승리를 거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